김현철의 일 분 광고입니다. 일 분 광고는 해박하고 용모단정하고 신뢰성 있고 앞일을 얘기합니다. 자, 일 분 광고 잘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만 지난번 뭐 대단하셨던 분 다시 한번 말이죠, 모셔가지고 말이죠, 일 분 광고 더욱더 잘 될 수 있게끔 한번 빌어보는 순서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용하디 용한 기현 보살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기현 보살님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자, 말이죠, 기현 보살님 뭐 지난번에 뭐, 예, 미모면 미모, 예, 아, 용하면 용한 거, 아, 확인됐습니다. 예, 지난번에 진짜 돈 들어왔다가 돈이 샜고요.
네.
아, 발등 찍혔고요. 아, 정말 험한 거 제가 만났습니다. 다시 한번 선생님, 예, 아, 용암, 예, 제가 말이죠, 털을 내드렸습니다. 하지만 오늘 진짜 저희 잘 돼야 됩니다. 예, 예, 확인.
확인할 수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어.
아, 뭡니까?
어. 요게 오방기.
오방기요. 예.
어.
아, 이거 잘 뽑아야 되는데, 진짜 이거 진짜, 아, 진짜.
두 개, 두 개.
저기요. 아, 눈 감죠?
예.
어! 아, 이거 좋은 거야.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, 그죠? 예.
좋은 거 맞아.
아, 이거 말이야. 좋은 건데, 이거? 예. 여기서 어떻게 해요? 예.
백 개 올려.
백 개 올려? 예.
한 개 올려. 둘 다 올려.
이거 지금 맞아요? 이게 이렇게 하는 게? 이렇게 무당이 이렇게
순발력 본거요.
순발력이?
응.
예.
근데 순발력이 안 됐다. 아유, 이것도 안 되면 또 딴 방법 써야 돼요.
정말 그, 선생님 좋은 기 좀 받을 수 있게끔 좀 이렇게 좀 진짜 잘 돼야 됩니다.
응. 응.
저 진짜. 예. 아, 깜짝이야. 예,
요 안 좋은 거 걷어내려고 그래.
아유, 놀랬잖아요, 갑자기.
응, 잠깐만 있어봐.
예, 갑자기. 일 분 광고 잘 되게 해주십시오.
어.
괜찮아. 지금 이렇게 놓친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.
어떻습니까?
아휴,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. 악지요.
확실요. 아, 근데 선생님, 자, 이 코너가 말이죠, 광고주들 경제 살리고 저도 돈 벌겠다는 그런 코너기 때문에 한번 또 주세요. 귀엽잖아, 귀엽잖아.
어머, 저거 뭐야? 진짜 안 하는 건데 한번 할게요.
아, 아, 예. 해주십니까? 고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기대하십시오. 처방 안 하는 거 우리 일본 광고로 해서 해주십니다. 귀한 보살님 감사합니다. 어떤 처방입니까?
현철 씨를 위해서.
예, 비나이다 비나이다. 일본 광고 잘 되게 해주십시오. 어머나, 아, 파묘다. 호랑이 같으세요? 이 뭐 이런 처방을 다 해. 안 해도 되는 걸 뭐 더 하시는 거예요 지금 도대체. 나 깜짝 놀랐네. 어디서 갖고 왔어 이거? 연탄 갖고 왔네? 연탄을 여름철에 연탄을 어디서 갖고, 참 진짜 고맙습니다.
최선을.